응? 네, 오세요. 네, 제가 장국영인데. 아, 중국이요? 네. 상해요? 제가요? 아, 네, 잠시만요. 중국 총괄 방송사업부장이요? 제가 그거를 맡는다고요? 뭐 중국 시장이야 크니까 앞으로 봐서 좋을 건 알죠. 근데 일단 저도 회사에 이야기를 좀, 아, 그래도 이게 한국 뜨고 하는 건데 좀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잘했다.
진짜 웅장하고 멋있다.
음.
응. 어우, 오, 진짜 멋있다.
오,
웅장하다.
오케이.
네.
일단 잘 봤어. 와, 고생했네.
음.
이게 지금, 근데 완전히 완성본이야, 지금?
네, 지금 1차 시사보는 업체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 시사 반응은 어때요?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고요.
어,
뭐 짜잘한 자막 수정이나 영상 수정 정도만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워낙 잘 만들어가지고 뭐 반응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근데 지금 고생한 장의사는 지금 어디가, 왜 안 와?
그러니까.
어디 갔어?
뭐 곧 오신다고 하셨는데
진짜 장국영 이사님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놀고 다니는 거 아니야?
금방 오시겠죠? 뭐.
또 싸웠어? 응.
응?
아니요.
중국이라 꼭 한 번은 경험해보고 싶었던 시장이긴 한데 피피랜드 시작한 지 1년이 좀 넘었나? 아, 그새 참 많은 일이 있었네.
장국영 이사는 중국에서 제안한 내용을 설명했고 중국 시장에 진출해야 하는 이유와 잘 갈 수 있게 보내줬으면 하는 이야기를 어렵게 했어. 나중에 피피랜드가 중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먼저 준비하러 간다고 생각해달라고 한참을 얘기했지.
아, 다들 그 얘기는 들으셨을 거 아니야?
네.
응. 근데 사직서 이게 사자가 맞아?
<laughs> 잠시만요. 이게 뭐야?
죽을 살을 쓸 수는 없으니까.
넉사자인데?
네.
네 번 취직한다는 소리야. 딱 한 번만 웃기고 가라 그랬더니 이걸로 웃기네.
이걸로 빵 터뜨렸다.
사직서 갖고 웃기고 자빠졌네.
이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김씨란 얘기가 있어.
아니.
네, 한참 바쁠 텐데 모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뭐 송별회라도 한번 해야겠다, 그쵸?
아이, 뭐 이쁘다고 송별회까지 하세요. 신입사원 지금 새로 들어오고 했으니까 또 겸사겸사 해서.
그렇게 우리의 사연 많은 회식이 시작되었다. 여느 직장처럼 조금 고기와 술을 즐기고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었는데 첫 순서는 항상 대표님이 나오셔서 지금까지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 보통 그 다음은 우리들의 시간인데 그날은 회사를 떠나시는 장이사님의 시간이 있었다.
장 이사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회사를 떠난다고 하십니다. 네, 장 이사님 박수 한번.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회사를 떠나게 됐습니다. 잠시 중국에 가서 꿈을 한번 다시 펼쳐보려고 하고요. 이곳에 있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피피랜드는 항상 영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장이사님, 중국에 붙었다, 한국에 붙었다. 예. 뭐 양면 테이프십니까?
오늘 나 마지막인데 이야기 좀 하자.
저기 장 이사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중국 사람이니까.
이따 얘기하자. 그래, 이따 얘기하자.
동국에 돌아가는 거지.
그래, 나 이따 얘기하자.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박수.
피디님은 장 이사님 그만두는 거 아셨어요?
아니요, 저도 오늘 처음 들었어요.
가시는구나.
걱정 마요. 제가 있잖아요.
아, 미쳤나 봐, 진짜.
팀장님은 아셨어요?
아니, 나도 몰랐어.
아이고, 뭔 일이래요?
아, 이 바닥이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막내야, 가서 장기자랑 준비나 해.
사진 찍어.
에휴.
저는 장이사님 없는 피피랜드 상상이 안 돼요. 안 돼요, 장이사님.
저도 제가 없는 피피랜드가 상상이 안 가네요.
안 돼.
큰딸 돈 벌어오라고 고생만 시키다가 시집 보내는 기분 알아? 딱 그 기분이다.
저도 그동안 너무 재밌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너 보고 싶어서 어떡하냐고. 한잔해요.
백승찬 이 인간이 안 보이네요.
한국에 붙었다, 중국에 붙었다 하는 양면 테이프하고는 겸상 안 한답니다.
너랑 다시는 겸상 안 한대.
내가 오늘 이 인간 어떻게 하든지 해야지.
마셔. 너 진짜 하고 싶다 그래서 보내주는 거다.
네.
아, 아, 한잔해.
형?
퇴사하면 형이지. 응?
그래, 나쁘지 않네.
내가 형 그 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 거 그거 알죠?
너야 워낙 잘하니까 내가 뭐 할 말도 없다.
고생했어요. 그래, 피피랜드 여기까지 온 거 형 덕분이야.
웬일이냐, 그런 소리도 하고. 내가 중국 가서 잘하고 올게.
아니 근데 아까 그 뭐냐 몰카한 거 그거는 내가 죄송해요. 그건. 응?
됐어.
응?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형 중국 사람이야?
어,
아, 그러면 약간 빨간색이야?
갈색.
갈색? 왜 갈색이야?
중국이 원래 갈색이야.
하자요.
2015년 우리는 회사를 박차고 나와 창업을 했고 회사의 이름을 만들고 그 이름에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평범함과 싸우며 세상이 우리를 알려나갔다. 새로운 피터팬들을 만났고 그들과 열정 가득 담은 작품을 만들어냈고 또 위기가 왔을 땐 서로를 위로했다. 우리는 그때 함께였었다. 그리고 생각하지 못한 그 첫 번째 이별이 왔을 때 그래도 살아가야 했기에 송별인지 환영인지 모를 모호한 교차점 같은 술자리를 가졌다. 떠나는 사람에겐 우리도 미생처럼 더할 나위 없었다고 말해주었고 남은 우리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에 항상 괜찮아야 한다. 또 어떤 이야기든 힘차게 시작해보면 되니까. 헤어짐과 만남의 교차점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외쳤다. 화이팅! 누구나처럼 우리도 그랬다.